오늘 함께 보신 본문으로 은사가 교회를 망치지 않게 하라. 은사가 교회를 망치지 않게 하라 라는 말씀으로 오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부터 이제 새벽마다 고린도 전서 말씀을 함께 살피려고 합니다. 특별히 성경에 나오는 여러분 이 편지들이 있어요. 뭐 바울이 쓴 편지, 베드로가 쓴 편지, 뭐 등등의 편지들, 이 고대 시대의 편지입니다. 1세기 요 언저리에 쓰여진 편지들은 가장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는 뭐 몸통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겠습니다만 당연히 그건 중요하고요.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부분은 고대 세계의 편지에서는 서론입니다. 서론. 서론이 굉장히 중요한 이유가 무엇이냐면 앞으로 본론에서 하고자 하는 말을 서론에 이렇게 다 집어넣어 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서론을 잘 보면 아, 앞으로 무슨 얘기를 하겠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고린도전서의 서론에 해당되는 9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바울이 본격적으로 뭘 얘기하려고 하시는구나 하는 것을 오늘 우리가 세 가지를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바울이 서론에서 1절부터 9절까지 해서 어떤 말을 제일 많이 하고 있느냐 하는 것을 보면 됩니다. 우리 사람은 그 사람이 마음속에 담고 있는 것을 누구를 만나든지 하게 돼 있습니다. 한번 가만 들여다보시죠. 지난주에 누구를 만나서 어떤 말을 제일 많이 했습니까? 그 말이 즉 내 마음속에 있는 것이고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그것입니다. 아마 우리 학생들은 뭐 공부 얘기 제일 많이 하겠죠. 아, 뭐 공부 어떻게 되느냐, 뭐 대학 어디 갈래, 뭐 너 뭐 공부하고 싶어. 또 대학교 들어가서 졸업반쯤 되면 3, 4학년쯤 되면 우리 학생들 대화가 주로 무슨 대화가 많아집니까? 뭐, 예, 그렇죠. 취업에 대한 이야기, 뭐 대학원 갈 거냐, 아니면 뭐 취업할 거냐. 대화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취업 준비에 대한 말 등등 우리가 하는 말이 곧 내가 늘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편지 서론에서 제일 많이 쓰고 있는 단어, 아마 오늘 9절까지 쭉 읽어보셨는데 어떤 단어가 제일 많이 쓰이고 있습니까? 하나님, 예수님, 이 단어를 제일 많이 쓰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세봤습니다. 예수님이라는 단어, 예수스라고 하는 헬라어인데요. 이 예수스라고 하는 단어를 명시적으로 언급한 것이 8번입니다. 대명사 처리해서 뭐 그분 또는 주 이런 표현까지 합치면 뭐 10번이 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라는 단어도 6번 정도 최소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이라는 말, 예수님이라는 말 좀 넉넉하게 잡아서 거의 한 20번 정도를 이 1절부터 9절에, 그러니까 푹 찔러도 하나님, 뭐 예수님, 하나님, 예수님. 바울은 온통 하나님 그리고 예수님 생각으로 가득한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 뜻이 아니라, 사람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다. 사람의 부르심이 아니라 예수님의 부르심이다. 그냥 교회라 그러지 않고 하나님의 교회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룩해진 성도, 그리고 사람으로부터의 평강과 은혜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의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기를 바란다. 계속해서 어떤 표현을 하든지 그 앞에 하나님, 그냥 뭐 교회, 그냥 뜻 이렇게 얘기해도 되는데 그렇지 않고 하나님 교회, 하나님 뜻, 그냥 평강이 있기를 바란다, 은혜가 있기를 바란다 이렇게 말해도 되는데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가 있기를 바란다. 마치 우리 자녀들이 뭐 지겹다고 하나님 얘기 좀 그만하라고, 야, 너 하나님이 너 우리 부모님들, 신앙 좋으신 부모님들, 아마 우리 새벽 예배 나오시는 부모님들은 아마 자녀들에게 그런 말씀을 많이 하실 거예요. 야, 너 하나님 아니면 다 하나님 은혜야. 제가 뭐 들은 어떤 청년은 대학을 갔는데, 열심히 공부해서 대학을 갔는데 부모님이 그러더래요. 다 하나님의 은혜인 줄 알아, 이거 사. 그러니까 짜증이 확 나더래요. 그러니까 우리 부모님 입장에서는 당연한, 우리 입장에서는 당연한 거잖아요. 하나님의 은혜고 그리고 열심히 한 거잖아요. 예, 근데 이제 이 자녀 입장에서 아직 신앙이 들어오지 않다 보니까 하나님이라는 말을 모든 면에서 다 사용하니까 취업을 했는데 너 정말 하나님 은혜다, 너 십일조 꼭 하고 막 이렇게 얘기하니까 막 화가 막 나더랍니다.
여러분, 바울이 지금 거의 1절부터 9절까지 우리가 느끼셨는지 못 느끼셨는지, 우리가 만약에 못 느꼈다면 우리도 하나님이라는 말, 예수님이라는 말이 우리 몸에 배어 있다는 뜻입니다. 늘 습관적으로 쓰고 늘 어떤 말을 하든지 하나님이라는 말을 사용하기 때문에 못 느끼시는 겁니다. 근데 그 말을 쓰지 않는 사람은 너무 이상한 거죠. 뭐 다 하나님 뜻이야, 뭐 다 하나님 은혜야, 뭐 다 전부 다 그렇게 말을 해. 여러분, 오늘 새벽에 올라온 게 하나님 은혜인 줄로 <laughs> 믿습니다. 뭘 하나님 은혜야, 내가 알아서 올라온 거지. 오늘 내가 이렇게 성경을 읽을 수 있는 눈을 주신 것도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뭐든지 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하면 어떻습니까? 당연하게 받아들이는 분이 있겠고, 짜증나면서 다 하나님 은혜라 그러지 말라고 이렇게 말하는 분도 있는 것이죠. 근데 오늘 사도 바울은 어떻습니까? 다 하나님, 예수님. 이게 사도 바울의 언어의 습관이었습니다. 언어의 습관. 그럼 습관이라는 게 왜 어떻게 생기냐면 그 사람이 늘 사용하고 늘 생각하면 그 습관이 들게 됩니다. 말이라는 것은 결국 생각의 결과입니다. 내가 늘 생각하는 것을 말로 표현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상대방이 어떤 말을 주로 하는지를 한번 관찰해 보시면 아마 재미있을 겁니다. 내가 가만 보니까 당신은 이런 말버릇이 있어. 한번 스스로도 한번 인지를 한번 해보시면, 아, 내가 주로 이런 말버릇이 있구나. 그러면 내가 그걸 늘 생각을 하고 있다는 뜻이 됩니다. 이것이 첫 번째 오늘 서론에서 사도 바울이 계속 말하고자 하는 하나님, 예수님, 즉 고린도 교회 교인들에게 모든 일에 있어서 하나님, 예수님과 연관해서 생각하고 연관해서 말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두 번째로 이제 사도 바울이 하나님께 너희를 위해서 항상 감사한다 이런 말을 하면서 하는 말이 있어요. 5절을 한번 보실까요? 이는 너희가 그 안에서 모든 일, 곧 모든 언변과 모든 지식에 풍족하다. 바울이 서론에서 갑자기 고린도 교인들의 언변이 좋고 지식이 좋다. 언변이라는 건 말이고 지식은 머리에 들어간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말이라는 것은 그냥 나오는 것이 아니라 생각을 겹쳐서 나와야 됩니다. 즉 머리에 든 게 있어야 말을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말 잘한다, 말 잘한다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사실은 말을 잘한다는 것은 지식이 많다는 것입니다. 머리에 아는 게 없는데 그냥 막 아무 말이나 떠든다고 시끄럽다 그러지 말을 잘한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지식과 언변은 같이 묶여져 있어요. 고대 사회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것은 수사학이라 그렇습니다. 수사학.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을 어떻게 잘 풀어내느냐. 그래서 뭐 소크라테스라든지 굉장히 강조한 게 수사적인 말, 어떻게 말을 할 것이냐. 논리학이 중요했고 수사학이 중요했습니다. 사도 바울도 아마 그 교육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의 글이라든지 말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세련된 그런 말들이 많습니다. 근데 고린도 교인들이 언변이 좋고 지식이 풍부하다. 그게 7절을 한번 보시면 이게 어디로부터 온 거냐면 은사가 부족함이 없다. 즉 하나님의 은사라고 언급을 합니다. 고린도 교인들에게 주신 그 교회만의 특징이 있어요. 우리 동부교회에도 특징이 있죠. 우리 동부교회 몇몇들 구성원들을 보면 특징들이 있습니다. 각 교회마다 특징들이 있어요. 아마 비슷한 사람들끼리 전도하고 또 교제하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이 함께 신앙생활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뭐 의사가 많은 교회가 있고 또 뭐 판검사가 많은 교회가 있고, 서울에 가면 예능교회라고 있습니다. 예능 연예인들이 전부 다 그 교회에 많이 모여요. 그래서 뭐 같은 종류의 사람들이 교제하다 보니까 그렇습니다. 이 고린도 교회도 아시는 것처럼 이 항구 도시이기도 하고, 또 고린도는 이 아가야 지역의 수도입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 지역에 또 몰려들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 지식과 언변이 풍부한 사람들이 많이 몰렸고, 또 하나님이 그 교회에 그런 은사를 부족함 없이 주셨다 하는 것이 오늘 서론에 바울이 언급한 부분입니다. 세 번째, 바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하나님에 대해서 바울이 9절에 이렇게 묘사를 하는데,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다. 하나님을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 이제 고린도 후서를 가게 되면 1장에 사도 바울은 하나님을 어떻게 묘사하냐면 우리를 위로하시는 하나님. 근데 고린도 전서에서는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에 대해서 뭔가 앞에 수식하는 말은 그걸 전하고자 하는 의도가 그 안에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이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서론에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이 바울이 서론에서 언급한 세 가지입니다. 뭐 하나님, 예수님, 그 다음에 언변, 지식, 그리고 교제, 이런 단어들을 사도 바울이 편지를 쓰면서 가장 먼저 언급하고 있는, 그러면 이 각각의 단어들을 함께 묶으면, 함께 연결해서 생각을 하면 앞으로 바울이 뭘 얘기하려고 하는지가 나오는 것입니다. 내일 더 보겠습니다만 바울이 서론의 인사를 마치고 가장 먼저 언급한 게 뭐냐? 바로 분쟁입니다. 우리 그 10절만 한번 먼저 한번 볼까요? 10절, 죄송합니다. 그 전에 뭐 좀 지워주시고, 가장 먼저 하는 게 분쟁인데요. 여러분, 분쟁이라는 거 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분쟁은 뭐 몸으로도 분쟁을 하지만 주로 뭘로 분쟁을 합니까? 말로 분쟁을 합니다. 말. 누구 말이 옳으냐? 그리고 상대방을 말로 이기려고 하는 게 분쟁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법적 분쟁 뭐 이런 말 쓰는데, 결국 법전을 가지고 싸우는 게 법적 분쟁입니다. 뭐 아무리 내가 옳고 그르다고 주장을 해도 법에서 그러냐 그렇지 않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참 억울할 때가 있죠. 어떤 실제로는 내가 옳은데 법을 통해서 보니까 내가 옳지 않은 것이 될 때가 있으니까. 여러분, 분쟁이라는 것은 주로 말로 이루어집니다. 또 분쟁을 하게 되면 말을 안 할 수는 없어요. 변호를 하게 되고 또 공격을 하게 되고 변명을 해야 되고 등등의 이 말이 계속 주고받아지는 게 분쟁입니다. 아까 우리 서론에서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하나님이 풍부하게 주신 은사가 뭐가 있었냐면 언변과 지식의 은사가 고린도 교회에 풍부했어요. 여러분, 언변이 좋고 그리고 지식이 풍부하면 여러분 이 말을 할 때 얼마나 유리합니까? 여러분, 똑똑한 사람들, 특별히 뭐 법을 잘하는 사람들하고 말하면 말문이 턱턱 막히죠. 왜 그렇습니까? 법을 들이대니까. 아, 뭐 몇 조 몇 항에 이렇다. 내가 법을 모르면 아, 그래? 할 말이 없는 것입니다. 내가 법을 나도 알고 있으면, 나도 지식이 있으면 그거 아니야 이렇게 반박을 할 수 있겠지만 모르면 그냥 그대로 당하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가 언변이 좋고 지식이 좋으니까 이 말싸움이 한번 붙으면 이 얼마나 화려했겠습니까? 뭐 서로 다 언변과 지식이 많으니까.
여러분, 한번 말싸움을 해보신 적이 많으실 텐데, 여러분 말싸움 하면 어떻게 되던가요? 결국은 깨지게 됩니다. 관계가 깨지게 됩니다. 실컷 싸워놓고 둘이 돌아서서 야, 그만 싸우고 우리 밥 먹자, 이러는 경우 거의 본 적이 없어요. 그건 싸운 게 아니죠. 그냥 뭐 말 장난한 것 정도죠. 근데 진심으로 막 얼굴을 붉혀가면서, 여러분 한번 싸우면 그 사람 얼굴 볼 수 있습니까? 잘 안 봐지죠. 사람 얼굴 못 본다는 것은 그 사람하고 관계가 불편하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 보기 싫다는 뜻이 되는 것이죠. 밥 먹기가 싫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도 바울은 아까 하나님을 뭐라고 묘사하고 있습니까? 우리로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 이 교제라는 말이 이 고린도 교회에 이루어지지를 않고 있어요. 이제 고린도전서 10장쯤 가면 여러분 성찬식 하다가 밥상이 엎어집니다. 여러분, 성찬식이 어떤 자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나누고 함께 예수 안에서 형제됨을 나누는 그 거룩한 성찬식을 하면서 이 밥상을 엎어버립니다. 이게 도무지 교제가 되지를 않는 그런 모습들. 고린도 교회의 가장 큰 문제를 사도 바울은 오늘 서론에서 다 언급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좋은 언변, 좋은 지식의 은사를 서로 위로하고 또 격려하고 또 서로를 세우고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사용해야 되는데, 온통 고린도 교회는 자기를 주장하고 파당을 만들고 자랑을 하고 그리고 서로를 밀어내는데 그 은사를 100분, 10분 활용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은사가 교회를 망치지 않게 해야 되는데, 고린도 교회는 이 은사가 교회를 망치게 하고 있는 거예요. 말을 너무 잘해서 복음을 잘 전하는 데 사용하고, 그리고 지식이 많아서 서로를 격려하는 지식으로 이렇게 사용해야 되는데, 그 언변과 지식으로 전부 다 파당을 이루고 분쟁을 하여 교제가 깨지고 함께 식사도 하지 못하고 함께 쳐다도 보지 못하는 그런 교회를 만들고 있는 그런 모습. 여러분, 교회가 어떤 곳인가? 오늘 사도 바울이 이제 그 얘기를 계속하겠습니다. 교회란 하나님이 주신, 우리 각자에게 주신 은사로 하나님을 위해, 예수님을 위해, 그리고 성도들을 위해 섬기고 세우고 하나님의 뜻을 향해 달려가야 하는 거룩한 무리들의 모임, 이게 교회인데, 그런 면에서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사가 뭐냐, 그래서 나를 좀 잘 알 필요가 있을 겁니다. 나에게 주신 은사가 뭘까? 위로의 은사가 있을 수 있고, 그리고 뭐 방언의 은사도 있을 수도 있고, 섬김의 은사도 있을 수 있고, 또 오늘 고린도 교회에 풍성했던 이런 언변과 지식의 은사도 있을 수 있고 등등, 아마 우리 성도들에게도 하나님 주신 여러 가지 은사가 있으실 겁니다. 특별히 은사가 많을수록 늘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그게 10절인데요. 오늘 10절을 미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이 제일 먼저 인사를 마치고 하는 말씀이 10절입니다. 한번 보실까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에게 권합니다. 모두가 같은 말을 하십시오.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십시오. 벌써 첫 마디가 같은 말을 하십시오. 이 같은 말을 하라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서로 충분히 이야기하고 같은 결론에 도달할 때까지 서로 합의를 하십시오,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그래야 분쟁이 없고 합할 수 있습니다. 이게 사도 바울이 제일 먼저 고린도 교회에게 하고 싶은 말이었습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의견이 다를 수 있죠. 생각이 다를 수 있고 판단이 다를 수 있습니다. 그것을 여러분 충분히 내 의견을 이야기하고 또 상대방의 의견을 청취해서, 아, 당신은 그렇습니까? 나는 이런데, 그럼 우리가 서로 생각이 다른데 어떻게 할까요? 만약에 제일 감사한 것은 뭐 한쪽에서 양보하면 제일 좋겠지만 서로 양보할 수 없는 거라면 중간 어디쯤 만나야 되겠죠. 그러면 나는 이렇게 할 테니 당신도 이렇게 한 발 양보해 주십시오. 그래서 중간쯤에서 서로 같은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게 같은 말이라는 뜻입니다. 서로 합의를 해서 서로 줄 건 주고 또 받을 건 받고 양보할 건 양보해서 서로 합의에 이르는 단계, 이게 같은 말입니다. 근데 아직 합의가 되지 않았는데 일방적으로 어떤 것을 밀고 나가게 되면 결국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 부모 자녀 간에도 아버지나 어머니가 일방적으로 끌고 가게 되면 자녀들이 억지로 힘이 없으니까 끌려 나오겠습니다만 같은 말이 나오질 않겠죠. 나중에는 이 자식들이 무슨 말을 하게 되냐면, 난 그거 싫다 그랬어.
나는 합의한 적 없어. 그건 아빠가 혼자 좋아서 끌고 간 거잖아. 나중에 이렇게 됩니다. 다른 말이 나오게 되겠죠. 물론 100% 같은 말이 나올 수는 없겠습니다만, 특별히 우리 교회라는 것은 더 그런 것 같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함께 그리스도를 섬기고 하나님의 교회를 섬김에 있어서 같은 말, 같은 마음, 같은 뜻으로 합할 수 있는 내게 그런 은사가 있거든. 그렇게 그 은사를 교회를 위해서 잘 사용하시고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아름다운 부서, 아름다운 공동체, 아름다운 가정, 아름다운 부부관계, 부모 자녀 관계를 만들어 가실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